이번 시간에는 우리 보안 기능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소프트웨어 개발 구현 단계에서 검증해야 되는 보안 점검 내용 일곱 가지 있다 그랬어요. 그 중에 두 번째 거 이제 보안 기능이요. 보안 기능이라는 거는 우리 소프트웨어 개발할 때 구현 단계가 있었죠. 그 구현 단계에서 코딩하는 그 기능, 인증이다, 접근 제어다, 기밀성이다, 암호화다 이런 것들이 올바르게 구현됐나 안 됐나 그걸 이제 점검하는 그런 항목들을 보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첫 번째 거부터 같이 보자고요. 적절한 인증 없이 중요한 기능을 이제 허용한다. 그렇게 이제 써 있어요. 얘는 이제 보안 검사를 우회해서 보안 검사를 안 받고 다른 경로를 통해서 이제 우회를 해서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인증 과정 없이 중요한 정보가 됐든 기능이 됐든 접근하고 이제 변경이 가능하다. 그걸 보고 얘기하는 거고요. 얘는 이제 중요한 정보가 됐든 기능 같은 것들 이제 수행하는 그런 페이지 있죠. 그런 페이지에서는 재인증 기능을 수행해서 이제 그거를 이제 방지할 수 있습니다. 얘는 뭘 생각하면 되냐면은 우리가 네이버 같은 그런 사이트에 들어갔을 때 우리가 비밀번호 변경하려고 해요. 비밀번호 이제 변경할 때 현재 비밀번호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비밀번호 써라. 그렇게 이제 나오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재인증 기능을 수행해서 이런 것들을 이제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부적절한 인가다라고 하게 되면 얘는 이제 접근 제어 기능이 없는 그런 실행 경로를 통해서 정보가 됐든 권한이 됐든 그런 것들을 이제 탈취하는 거, 그걸 보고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얘를 이제 방지하는 방법은 모든 실행 경로에 대해서 전부 다 이제 접근 제어를 전부 다 싹 다 이제 검사를 수행해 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사용자한테, 사용자한테 반드시 필요한 그런 접근 권한만 이제 부여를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부적절한 인가를 우리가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자원에 대해서 잘못된 권한 설정을 했을 때요. 우리가 권한 설정을 하다 보면은 잘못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권한 설정이 잘못된 그런 자원에 이제 접근을 하는 거예요. 접근을 해서 그 해당 자원을 임의로, 마음대로 임의로 막 쓰는 거, 그걸 보고 이제 얘기하는 거고, 얘네 이제 방지하는 방법이 우리 소프트웨어 이제 관리하는 관리자들 있죠. 그 관리자들만 자원들을 읽고 쓰고 읽고 쓰고 그렇게 이제 할 수 있게끔 아예 설정을 해 놓으면 돼요. 그리고 인가되지 않은 사용자들 있죠. 그런 사용자들이 중요한 자원에 이제 접근을 하나 안 하나 그 접근 여부를 전부 다 이제 검사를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방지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취약한 암호화 알고리즘 사용이요. 우리 환경 설정하는 그런 파일들이 있어요. 그런 파일들은 전부 다 이제 암호화를 시키는데 암호화가 이제 취약한 거 있죠. 취약한 그런 암호화 알고리즘을 쓰게 되면 그걸 이제 해독을 한다고요, 사람들이. 그리고 비밀번호 같은 것들, 중요한 정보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을 전부 다 이제 탈취할 수 있다고요.
그래서 이런 일이 안 생기게 하려면 안전한 암호화 알고리즘을 이용하면 되겠죠. 그리고 업무 관련 내용이 됐든 개인정보 같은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IT 보안 인증 사무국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곳에서 이제 안전성을 확인한 그런 암호 모드를 이용하게 되면 이제 방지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정보 같은 것들, 중요한 정보 같은 것들은 평문으로 이제 저장하거나 전송할 경우, 중요한 정보인데 그냥 평문으로 저장하거나 전송을 하게 되면 그걸 이제 중간에 탈취를 할 수 있겠죠. 탈취를 해서 이제 중요한 정보 같은 것들을 이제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정보 같은 거는 저장하거나 전송할 때 반드시 뭘 해야 돼요? 암호화 과정을 거쳐야 되겠죠. 그리고 에이치티티피에스가 됐든 에스에스엘이 됐든 이런 보안 채널, 이런 프로토콜을 이용해서 이제 우리가 데이터를 이제 전송을 해주면 돼요. 여기서 이제 에이치티티피에스라고 나왔어요. S. 얘는 에이치티티피에다가 보안 기능을 더 강화시킨 그런 통신 규약을 보고 우리가 에이치티티피에스라고 하는 거고요. 에스에스엘이다라고 하게 되면 에스에스엘은 송수신하는 그 컴퓨터 사이에서 인증이 됐든 암호화가 됐든 무결성이 됐든 이런 것들을 보장해주는 그런 표준 프로토콜을 보고 에스에스엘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런 보안 채널을 이용해서 우리가 데이터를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면은 중간에서 탈취를 할 수가 없겠죠. 그 다음에 하드 코드된 암호화 키요. 여기 보게 되면 이제 하드 코드라고 나왔는데 하드 코드라는 건 뭘 얘기하냐면은 데이터를 이제 코드 내부에다가 직접 입력해서 우리가 프로그래밍하는 그런 방식을 보고 얘기해요. 그래서 우리가 암호화된 것도, 암호화된 그런 키들도 하드 코드 된 그런 경우에 이제 유출될 수 있다고요. 그럼 이제 역계산 또는 무차별 대입 공격 이런 거에 의해서 이제 탈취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암호화 키는 상수 형태의 암호화 키를 쓰면 안 돼요. 그리고 암호화 키 생성 모듈이 됐든 보안이 보장된 그런 외부 공간을 이용해서 우리가 이제 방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안 기능에도 여러 가지가 있죠. 보안 약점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이런 설명 같은 것들을 이제 쭉 써놓고 이게 어떤 보안 약점이냐, 이게 어떤 보안 약점이냐, 그렇게 이제 시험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있으니까 뭐가 뭔지는 여러분들이 알 수 있게끔 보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